여자가 기가 세다. 여러분의 복을 끌어당기기 위해 복주머니를 두 번 눌러주세요. 단순히 기가 센 게 아니라 운명의 굴곡이 크고 남들보다 강한 기운을 타고났다는 뜻입니다. 과연 이 띠는 무엇일까요? 첫 번째, 말띠. 말띠는 오화의 강한 불의 기운을 타고났어요. 자유롭고 독립적인 성향이 강해 남에게 얽매이는 걸 싫어해요. 추진력은 뛰어나지만 실수를 할 수도 있어요. 두 번째, 용띠. 용띠는 천간의 왕, 제왕지 기운을 가진 띠예요. 용의 기운을 가진 사람은 크게 성공하거나 반대의 운명이 될 수도 있어요. 특히 여자 용띠는 남성적 성향이 강해 권력과 명예욕이 큰 편이에요. 세 번째, 범띠. 범띠는 양의 기운이 강한 목기를 타고난 띠예요. 자기중심적으로 세상을 개척하려는 기질이 강하고 타인에 휘둘리지 않아요. 결혼 후에도 남편보다 더 강한 운을 가질 수도 있어요.